이천십구 년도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트 칠 엑스는 유한체 제트 칠 위의 다항식 환이죠. 자, 그때 제트 칠 엑스의 주 ideal, 이제 i는 이것에 대해서 잉여한 제트 칠 엑스의 단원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단원 구하는 문제면 이것을 어떤 것과 동형시켜서 뭐 제트엔과 동형이면 바로 phi n개가 단원의 개수가 되겠죠. 자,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것을 한번 적어주도록 할게요. 제트 칠 엑스 i인데 i는 바로 여기에 x제곱 마이너스 x가 들어가겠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해주고, 자, 이것은 어떻게 되나요? 바로 제트 칠 엑스와 여기는 x 하나 빼줄 수 있겠죠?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 지금 이 x와 x와 x 마이너스 일은 바로 최대 공약수가 일이게 되겠죠? 즉 서로소가 되겠죠? 일이 되기 때문에 바로 제트 칠 엑스 그대로 적어주고 최소 공배수가 되겠죠. 여기에 최소 공배수 x와 x 마이너스 일. 자, 왜냐면 우리가 예를 들어 자, 삼과 칠을 생각해 볼게요. 숫자 삼과 칠. 삼과 칠의 최대 공약수는 바로 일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최소 공배수를 어떻게 구하나요? 바로 삼 곱하기 칠로 이십일인 것을 구하겠죠. 자, 그래서 이 문제에도 지금 x와 x 마이너스 일이 서로 소인 게 나왔으니까 이 둘이 곱한 게 바로 최소 공, 최소 공배수가 되겠다라고 우리가 알 수 있겠고, 자, 이것은 또 어떻게 되나? 바로 제트 칠 엑스와 x 교집합 x 마이너스 일로 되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이것도 왜냐면 이 x로 생성되는 것은 뭐 x, 이 x 쭉쭉쭉 가겠죠. 그리고 이것은 x 마이너스 일, 뭐 이 엑스 마이너스 이 쭉쭉쭉쭉 가는데 이것의 교집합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러면 교집합이면 언젠가 이렇게 쭉쭉 가다가 이 맞물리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이 엘씨엠 x, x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최소, 최, 최소 공배수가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모양 교집합을 보면 바로 이제 중국인의 나머지 정리가 이제 떠올라야겠죠. 자, 그래서 그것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는 이 Z, 예를 들어 이제 R이 그냥 체라고 해볼게요. 그때 R이 I 교집합 J로 돼 있을 때 우리가 어떤 것을 확인해야 되냐? 바로 I랑 J를 더한 게 R이 되는가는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문제를 보면 이 x와 이렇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을 해줄게요. 자, 그러면 이것은 일이 되겠고 일은 일로 생성하는 것은 바로 이 제트 칠이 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i 플러스 j는 r이 성립돼서 중구근의 나머지 정리를 우리가 사용해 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것은 바로 따로 찢을 수 있다는 것이죠. X와 곱하기 제트 칠 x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눠줄 수 있겠다. 자, 그리고 우리 공식 하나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렇게 zn x 다항식에다가 예를 들어 이렇게 일 차, 일 차 이거는 그냥 일 차라고 할게요. 일 차. 일 차를 해주면 어떤 건가 동형이 되냐? 바로 zn과 동형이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쉽게 그냥 엑스엑스 그냥 날라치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것은 바로 제트 칠과 동형이겠죠. 그냥 날라치기 한다 생각하면 제트 칠과 동형이고 뒤에 것도 일 차니까 제트 칠과 동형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는 이것의 단원의 개수를 구하는 건데 이것은 결국 여기와 단원의 개수가 같게 되니까 이것에 우리는 단원의 개수를 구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단원의 개수 U, 제트 칠과 제트 칠을 하는데 이것은 바로 또 나눠줄 수 있겠죠. 제트 칠과 U, 제트 칠. 자, 이거는 바로 이제 단원의 개수니까 phi가 들어가겠죠. 제트엔의 바로 단원의 개수는 phi n개. 이것도 공식이겠죠. 그래서 phi 칠가 여기도 phi 칠이 되겠죠. 그러면 지금 칠은 소수니까 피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겠다. 그래서 육 곱하기 육 해서 삼십육이 되겠습니다.